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누쌤 입니다. 오늘은 남자 애즈펌 파마하고 나서 손질하는 영상을 짧게 제가 준비하려고 하는데, 이 친구 파마 지금 바로 하고 나왔거든요. 이 친구 모델을 해서 어떻게 하면 쉽게 손질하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네, 기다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웅 포인트가 들어가요. 일단 머리를 감고 나오시고 타월 드라이를 하세요. 타월 드라이를 하신 후 이제 가르마 한 방향 있잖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가르마 방향 혹은 펌을 했던 가르마 방향, 그걸 손으로 대략적으로 갈라줍니다. 갈라주고 나서 이 상태에서 너무 센 바람 말고요, 약한 바람으로 그냥 말려주세요. 일단 먼저. 대신 여기서 주의할 점이 너무 쫙 가르면서 말리면 안 되고, 애즈펌은 살짝 갈라지고 여기 볼륨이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가볍게 말려주시면 됩니다. 먼저 말려볼게요. 자, 이렇게 머리를 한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우리가 다 말리고 나간다는 그런 기준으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말리시면 됩니다. 말리시고 나서 이 상태로 뭐 해도 되지만 나가도 되지만 뭔가 한 이 퍼센트 부족할 거예요. 약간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앞머리 포인트를 줄 건데, 앞머리가 이쪽 부분 이렇게 볼륨이 뽕 살아야지 조금 더 멋있겠죠? 그래서 요 드라이 하는 방법을 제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말리고 나서 머리를 손으로 다시 가르마를 잘 잡아줘요. 말리다 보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다시 손으로 손빗질로 잡아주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습니다. 왼쪽 머리는 이렇게 넘어갈 거고요. 오른쪽 머리는 이런 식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왼쪽으로 넘어가야 될 거니까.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 잡고 살짝 위로 올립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동그랗게 볼륨이 살짝 생겨요. 이제 여기다가 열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옆으로 당기거나 앞으로 당기거나 여기 당겨져서 바람이 들어가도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볼륨이 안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잡고 유격을 주셔야 됩니다. 잡고 띄우고 여기다 바람. 내가 여기서 포인트는 이쪽으로, 그 영상 보시는 오른쪽 방향으로 살짝 밀어줘도 돼요. 밀어주고 바람이 다시 위쪽은 왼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바람을 넣고 한 삼 초에서 사 초 정도 뜸을 들여줍니다. 이거를 내가 원하는 볼륨이 나올 때까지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볼륨이 많이 안 살 수도 있는데 더 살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바람을 주고 난 뒤 여기를 잡으세요. 잡고 살짝 들어. 그럼 볼륨이 더 많이 살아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거니까 이 안쪽으로 머리가 이런 상태에서 잡으시면 안 되고요. 오른쪽으로 넘어간 상태에서 잡고 미세요. 밀고 다시 바람. 약간 바람을 뒤쪽으로 넣어준다는 생각보다 대각선으로 넣어준다는 생각으로 바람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두피가 뜨겁지 않게 머리카락에만 바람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 바람을 계속 넣을 필요도 없고 한 일 초, 이 초 정도 일, 이 하고 기다리세요. 그러면 볼륨이 삽니다. 부족하면은 아까 말했듯이 바람을 넣고 잡아주세요. 내가 원하는 볼륨이 나올 때까지. 자, 이런 식으로 앞머리 볼륨을 세워줌으로 인해서 약간 우리가 손질할 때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쉽게 애즈펌 앞머리 손질이 끝난 거고요. 이제 여기서 당연히 제품을 사용해줘야지 지속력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스프레이를 그냥 위에는 뿌리시고요. 여기 앞쪽 머리에는 스프레이 뿌리셔도 되는데 일단 엄지와 검지에 뿌려주신 후 아까 볼륨 잡은 것처럼 한번 잡아주세요. 뿌리고 손에다가 뿌리고 엄지와 검지에 잡고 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잡고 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쪽에 스프레이가 묻기 때문에 볼륨을 어느 정도 하루 종일 아니면 반나절 이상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애즈펌 손질할 때 말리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소원 들어야 돼. 안녕.